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의 패밀리 여러분. 오늘은 건축자재와 코팅 솔루션 분야에서 주목받고 있는 KCC의 전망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KCC는 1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강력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도료, 건자재, 실리콘 사업 부문에서 두드러진 성장을 기록하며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 13.33% 상승한 28만 500원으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도료 사업 부문에서는 글로벌 제조사들의 원가 하락에 따른 이익률 개선이 기대되고 있으며 선박시장에서 운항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방호 도료의 판매를 확대하는 등 다양한 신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건자재 부문 역시 지속적인 혁신과 제품 다양화 전략이 성공을 거두고 있는데요. 단열과 흡음성이 뛰어난 동사의 유리 섬유 단열재인 그라스울은 기존의 가연성 단열재를 서서히 대체하며 시장 점유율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석영, 세라믹 분야의 세계적인 선두업체 모멘티브를 인수한 실리콘 사업 부문은 미국 다우듀폰에 이어 글로벌 3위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관련하여 하나증권은 중국 유기실리콘 업황이 뚜렷하게 개선되고 있는 점을 언급하며 올해부터는 수익성이 대폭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또한 KCC의 주가는 PBR 0.4배로 여전히 절대적 저평가 상태라고 강조하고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 주가는 35만 원으로 설정했습니다. 이와 함께 KCC 건설 부문은 주택시장 침체에 대응하여 공공부문의 토목공사 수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500kV급 동해안 변환소 토건공사와 같은 대규모 공공 프로젝트를 수주하며 실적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KCC는 다양한 사업 부문에서 성장 가능성을 보이고 있으나 주식 투자는 언제나 리스크를 수반합니다. 따라서 투자 결정에 앞서 시장 동향과 회사의 재무 상태를 면밀히 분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늘의 투자 정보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